이 골목은 제가 평상시에 출퇴근할 때 자주 왔다 갔다 거리는 골목인데, 음, 상황이 굉장히 안 좋죠. 보면은 백열등도 켜져 있고, 어, 어둡고 그리고 비까지 <laughs> 내리고 있습니다. 화이트 밸런스 세팅하고 아이에스오 세팅이 이럴 때는 조금 곤란하죠. 그럴 땐 자동을 쓰십시오. 뒤에 보시면은 아이에스오 버튼이 있고 아이에스오 버튼을 누르고 앞 다이얼을 돌리면, 어, 아이에스오를 자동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뒷 다이얼을 돌리면 수동, 앞 다이얼을 돌리면 자동, 뭐 그런 거죠. 자, 뭘 찍어볼까요? 음, 물이 좀 비추고 있으니까 어, 저기 가로등이 물에 비쳤어요. 그리고 비가 내리고 있는데, 어, 이거 괜찮네요. 오케이. 깔끔하게. 좀 전에 제가 저기에 방울이 번지는 장면을 찍었는데 좀 그저 그러네요. 자, 요 사진입니다. 음, 예전에 화이트 밸런스를 잡는 어떤 시스템을 보면은 굉장히, 어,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색 기준에 맞춰서 잡는 경향들이 있었는데 D4는 현장감을 굉장히 정확하게 반영을 하고 있다는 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 자, 작은 범위를 한번 찍어 봤으니까 이제 좀 넓은 범위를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 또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풍경이기도 해요. 맨날 오가면서 보는데, 어, 저 멀리까지 보였었는데 이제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곧 저 건물이 올라가면 이 풍경이 사라질 거예요. 그러니까 찍어놔야죠. 자, 이십사 밀리미터 광각에 놓고 저 크레인하고, 어휴, 넓다. 좋아요. 오, 아이에스오 만. <laughs> 예전에는 상상치도 못했던, 어, 그 정도의 아이에스오를 아주 부담 없이 팍팍 날리고 있어요. 잘 나왔다. 크게 확대해 보면은 제가 열심히 떤 게 티가 날 겁니다. 자, 계속 가봅시다. 이거 괜찮네. 아, Nikon은 찍으면 나와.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하, 어우, 비가 많이 오기 시작했으니까 가방에 레인커버를 씌우고 가자. 이러다 쫄딱 젖겠다. 오늘 밤은 음, 푹 젖었어요. <laughs> 젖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 몰라. 젖으면 젖는 거고 안 젖으면 좋은 건데 그냥 푹 젖을 것 같아. 괜찮네. 순식간에 쉬었다. 갑시다.
궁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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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시렁. 아, 엄청 궁시렁거리고 싶어지고 있어요. 이야, 여기 죽이는데? 자, 조금 상황이 나아졌죠. 좀 전에 제가 촬영했던 데는 굉장히 어두웠어요. 근데 이제 큰 길가로, 어, 뭐랄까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야경, 도시 야경 그러면은 이 정도 광량을 많이 이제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를 한번 촬영을 해봅시다. 어, 주위에서 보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은 저기는 굉장히 밝아요. 그리고 점점 점점 그라데이션이 지면서 일로 오면 올수록 어두워져요. 그러니까 밝은 곳과 어두운 곳 사이의 어떤 노출차, 그거를 얼마만큼 잘 표현하느냐, 그거에 따라 가지고 센서 자체의 성능을 우리가 어, 판가름 해볼 수가 있겠죠. 뭐 말은 길었는데 별거 없습니다. 한 장 찍겠다는 얘기입니다. 괜찮네. 오케이. 어이쿠, 보긴 좋은데. 자, 보긴 좋은데 사진은 그닥. 와, 그닥인데 <laughs> 정말 칼라에서 감동하게 된다. 이게 Nikon의 칼라란 말입니까, 정녕. 좋아요. 다시 한 장. 오케이. 습관적으로 제가 같은 샷을 두 번 정도씩 이렇게 찍어요. 혹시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자, 보면은 어, 저쪽 한번 비춰줘봐요. 저길 보시게 되면 지금 어때요? 그 굉장히 화려한 조명들이 저기 팍팍팍 하고 들어오고 있고, 그 뒤로 도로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누런 백열등의 영향으로 어, 보이는 그대로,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셔도 이렇게 보여요. 그런데 이 모니터로 봤을 때는 대단히 깨끗하네요. 자, 이제 저 도로가로 나가가지고 정말 화려한 야경 속으로 한번 묻혀보도록 합시다. 아, 셔터 스피드 잘 나온다. 그래도 사진에 이게 Nikon 카메라 사진이라는 흔적이 남아있어. Nikon 고유의 그 암울한 컬러? <laughs> 그런 게 보여. 괜찮네. 어떤 암울한, 암울한 환경에서는 암울한 사진은 D4로 찍으세요. 어우, 멋져. 아이에스오 팔천. 이건 손톨방이나 이런 게 필요가 없어. 그냥 아이에스오 바로 다 누르는데? 자, 잠깐 비를 피해서 지붕 밑에 들어와 있고요. 음, 레인 커버를 벗겨가지고 스피드라이트를 꺼내봅시다. 자, 오, 추워. 부자는 망해도 삼 년을 가고, Nikon 매니아는 Nikon을 다 정리해도 스피드라이트가 남는다고 했습니다.
제가 소니를 쓸 때도 스피드라이트는 에스비 팔백을 많이 썼죠. 어우, 추워. 자, 이제 드디어 버리지 않고 갖고 있길 잘했어. 에스비 팔백을 장착을 했고요. 이제 스피드 스피드라이트 액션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에프피, 알피티, 티티엘, 비엘, 에프피. 야, 많이 뜬다. 어, 그러니까, 음, 지금이 에스비 구백십을 쓰고 있죠. 그 전 모델이 에스비 구백이고 그 전 모델 에스비 팔백입니다. 제가 다른 카메라에 꼽았을 땐 보지 못했던, 어, <laughs> 야간에 지금 고속동조 마크까지 떴어요. 티티엘에 비엘에 에프피까지. 야, 전기능 작동이 되는군요. 오래된 그 기기로도. 가봅시다. 뭔가 이걸로 찍어볼 만한 게 있는지. 우후. 하, 왠지 이 오밤중에 큰 카메라를 메고 이대 앞을 누비니까 변태가 된 것 같아요. 아휴, 추워. <laughs> 자, 이제 스피드라이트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음, 첫 번째 장은 스피드라이트 쓰고, 다음 사진은 스피드라이트 쓰지 않고. 뭘 찍어볼까요? <laughs> 멀리 보지 말고 가까운 거 봅시다. 이 보니까 뭔가, 어, 돌로 만든 구조물이 있고요. 음, 꽉 채워가지고, 자, 스피드라이트를 발광한 사진을 찍어봤는데, 오, 뭔가 <laughs> 독특한 사진이 나왔네요. 어, 좀 어둡네요. 어, 그저 스피드라이트를 쓴 정상적인 사진. 자, 이번에는 스피드라이트를 쓰지 않고, 오, 아이에스오가 만 이천팔백입니다. 갑시다. 오, 자, 두 번째 사진은 스피드라이트를 쓰지 않은 사진. 이거 뭐라고 설명해 드려야 되죠? <laughs> 제가 볼 때는, 어, 그냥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그 사진이 정확하게 나왔어요. 스피드라이트가 조광하는 부분, 어, 그 부분에 정확하게 조광이 됐는데, 자, 이제 살짝, 음, 잔기술을 살짝 부려봐야 될 것 같아요. 뭐랄까, 제가 스피드라이트 노출 보정 기능을 살짝 써볼 거예요. 그런데 스피드라이트 노출 보정이 어디 박혀 있을까요? <laughs> 못 찾겠어! 당황, 당황하게 만들고 있어. 야, Nikon! 나에게 보여줘! 스피드라이트 노출 보정이 어디 박혀 있는지. 와, 미치겠다. 어딘지 못 찾겠어. 야, 스피드라이트 기능이 쩔어. 티티엘, 비엘, 에프피 이 메뉴가 있고, 그 다음엔 티티엘 에프피가 있고, A 모드 있고, guide number 에프피가 있고, 매뉴얼도 에프피가 돼. 와, 이거 전체가 다 고속동조가 되냐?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이번엔 좀 제대로 나왔을려나? 안 되네. 분위기만 있고 기능을 몰라서 안 되겠다. <laughs> 사람 불러야 돼. 그래, 가자. 나오는 데서 찍지. 이런 건 괜찮은데 말이야. 직광 힘들다. 역시 Nikon은 <laughs> Nikon은 알아야 써먹어. 자, 조금 밝은 데 서가지고 찬찬히 살펴보니까 어, 스피드라이트 메뉴가 <laughs> 왼쪽 위에 있었어요. 이번에는 제가 기능을 찾았으니까 가까이 있는 거, 음, 저 벽에 있는 저걸 한번 촬영을 해봅시다. 나무 뭔가 분위기가 나네요. 오케이. 자, 어이쿠, 뭐랄까, 어, 스피드라이트로 촬영을 한 그 맛 그대로죠. 강력하고 컨트라스트 세고 라인도 두껍고 그런 분위기의 사진을 정확하게 뽑아줬고요. 자, 스피드라이트를 쓰지 않고, 자, 비슷하게 한 번 더. 오케이. 아, 격자 그리드 있으니까 참 좋네요. 자, <laughs> 스피드라이트를 안 쓰니까 주변광을 이용해 가지고 아이에스오가 만 이천팔백이에요. 얘는 뻑하면 아이에스오 빡빡 올리네. 뭔데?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라이트의 힘을 믿고, 어, 뭐가 좋을까? 땅바닥 바운스 오랜만에 한번 가봅시다. 우유, 이렇게 놓고, 오, 오케이. 자, 수평 잡고, 오, 오, 어, 땅바닥 바운스는 힘이 좀 부족했나 봐요. 음, 역시 직광 사진 괜찮네요. 저는 직광을 사랑합니다. 자, 좀 땡겨서 가까운 데 있는 거. 얘, 얘도 괜찮다. 얘 뭐야? 수동으로 막 찍어버리고 싶은데 어쨌든 어, D4의 자동화 기능을 제가 지금 시연을 하고 있는 거라서 수동 촬영은 어지간하면 안 찍겠습니다. <laughs> 자동으로 가봅시다. 아우, 힘들어. <laughs> 자동이 더 힘들어. 오, 십분의 일 초는 참 힘든 것 같아. 와, 저는 이 안에 지금 카메라에서 보면 이 영화 수산, 수산? 수선이군요. 영화 수선 그 뒤에 있는 간판들이 안 보여요. 어두워가지고. 그런데 만 이천팔백으로 찍으니까 그냥 나옵니다. 이거 무시무시한데? 참. 예, 이제 스피드라이트 안 쓸래. <laughs> 그냥 만 이천팔백 너무 만족스러워. 이 미친 카메라. 아우, 지금 여기 굉장히 어둡거든요? 근데 어, 아이에스오가 만 이천팔백까지 막 올라가니까 한계가 없이 막 올라. 어떤 그 노출에 그 한계가 있었거든요, 다른 카메라들은. 근데 얘는 지금 그거를 너무 무시하고 막 올리는 것 같아. 자, 노출 보정 버튼을 눌러가지고요. 노출 보정을 어, 마이너스 이 점 영 스텝 이 정도 써줘야 분위기가 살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봅시다. 음, 와, 정말 미친 듯이 뿜어내는구나. 자, 이게 지금 촬영한 사진이고요. 어, 요게 좀 전에 촬영한 노출 보정 영 스텝짜리 사진인데 거의 뭐 거리낌 없이 막, 막 쏴대네요. 근데 마이너스 이 점 영 스텝까지 내려가니까 어, 노출 보정을 열심히 써야 되겠군요. <laughs> 계속 갑시다.
저러면서 레인코트 씌워요. 여기서. 많이 오기 시작해.
어? 레인커버는 아까, 아까부터 씌우고 있었는데 뭘. 자, 점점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 한, 한 시간 정도 여기저기 좀 돌아다니면서 촬영을 해봤는데, 아, 지금 제가 스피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능을 조금 적응을 못 해가지고, 어, 제대로 활용을 못한 면이 있는데, 그 이외에 카메라 자체의 자동화 기능들이라든가 굉장히 높은 아이에스오라든가 뭐가 있을까요? 포커스. 그러니까 어, 자, 이 카메라 자체가 갖고 있는 기본 포커스 기능 같은 것들, 아까 촬영한 곳을 보면요, 실제로 눈으로 봐가지고 그냥 암흑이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포커스를 잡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든 Nikon 카메라는 신뢰할 수 있다. 음, 뭐 Nikon의 필드형 카메라인 거죠. 좋습니다. 점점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카메라 비 맞고 있는 거 봐. <laughs> 좀 밝은 데 가가지고 이 비 맞고 있는 장면 좀 찍으면 되겠다. 아, 나 죽네, 죽어. 활력! 나에게 활력을 주세요. <laughs> 이거 활력 마음에 드는데?
아우, 활력이! 아니죠. 비를 맞은 거지. 아. 이건 방수 테스트를 한 게 아닙니다. 별로 비 맞고 싶지 않았어요. 좋아. 한번 가볼까나?